지금의 감각이 현실처럼 느껴질 테지만 네가 아는 현실이 아니다. 네 정신은 지금 광대한 만 너머로 펼쳐지고 있다. 이건 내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군. 칼루스의 의식 각인이 갈라지고 압력을 받고 있다. 칼루스의 정신이 자신과 전쟁을 벌이는 것 같아.
초라한 시작부터 황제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짐의 모든 역사가 여기 각인되어 있다. 우리 동족의 오랜 전통이지.
칼루스? 아니, 칼루스가 아니라 그의 메아리군. 과거 이후 시간의 기억이야.
정복의 종이 장대한 건 짐이 장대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다. 언젠가는 따라 네 삶 또한 그렇게 장엄해질 것이다.
지금 칼루스의 개인적 고통의 메아리를 경험하고 있다. 그의 과거를 엿보면 미래에 대한 직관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 너와 이 정신계의 연결을 유지하려면 난 이제 집중해야 할 것 같다. 지금부터는 혼자서 이 기억을 통과해야 할 거야.
집정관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 토르바틀 백성들은 그들의 발굽 아래에서 너무 오랫동안 고통받았어. 전쟁만 하는 세상은 미래가 없다. 우리도 언제나 정복자였던 게 아니다. 언제나 폭군이었던 것도 아니야. 폭력이 지금의 우리 형체를 만들어냈다면 그 형체를 붕괴시키는 것 또한 폭력이 되리라.
카이아트는 태어난 직후부터 우리 세계 너머의 호기심을 보였다. 나와 같은 것에 끌린 거겠지. 그 아이가 자라날 은하계가, 우리 백성의 미래가 걱정스럽다. 하지만 걱정의 시대는 이제 끝나가는 것 같구나. 짐의 딸은 오직 축제와 승리, 평화만 알고 자랐다. 이것이 짐이 만든 세계이다. 언제나 평화를 반대하는 자가 있기 마련. <laughs> 총독에게 저항할 짐은 너무 물렀다. 자비의 술잔을 너무 오래 들이켰지. 이제 밤이 되면 손에 칼을 든 긴 그림자가 짐의 등을 노린다. 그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 모두 들린다.
하지만 조만간 그런 속삭임은 비명이 될 것이다. 이 선동에 대한 대답이 바로 유령사령관이다. 피의 성유는 바로 짐의 붉은 군단이다. 추방이라고? 무릎을 꿇고 짐의 머리를 잘라내기엔 가오는 너무 겁쟁이였던 건가?
이거는 네가 만든 그대로다. 할 수만 있으면 널 죽였겠지만 그럴 수 없었지. 카이아틀이 네 검을 막았다. 잊지 마라.
짐의 시종들이 오겠지만 짐은 그들의 원조를 거부하겠다. 짐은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까지 시들어가겠다. 짐의 사랑이 핏줄 아래서 독이 되었다. 저들은 짐이 베풀어진 일들을 고마워하지 않고 있다. 짐의 희생을. 아, 배신은 모두 필연적이다. 우리는 서로를 탐식하는 야수물이다.
우주의 경계에서 짐은 심연을 들여다보았다. 그러자 심연이 짐을 들여다보았고 기뻐하였다. 짐은 심연의 승리를 알리는 전령이 되고 모든 창조의 증거를 전하는 자가 될 것이다. 미래가 우리의 적이 아니라는 점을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미래는 포용해야 할 친구다. 월이 완성되는 순간이다. 최후의 순간이 닥칠 때 짐에게는 마지막이 될 권리가 있다. 여기 이 무덤에서 짐이 기꺼이 네 곁에 누워 함께 죽으려 했던 때도 있었다. 하지만 그때의 우리 둘 다 지금과 달랐어. 빛은 참으로 흥미로운 것입니다. 무지했던 어린 시절, 짐은 그걸 열망이라고만 생각했다. 가울처럼. 짐은 이 힘의 진짜 정체를 알고 있다. 죽음 이후의 영원한 삶은 빛의 속임수요 환각이다. 영원한 건 없어.
하지만 이 수호자들은 짐을 즐겁게 하는구나. 짐이 그들의 무지를 이용하겠다. 너그러운 선물과 찬사를 뿌려주겠다. 그들이 춤을 추며 창조의 무덤으로 들어서는 모습을 기꺼이 지켜봐 주겠다. 명예로운 자는 여기 매장되지 않는다. 망자는 원재료일 뿐 그 이상의 의미는 없다. 사바툰, 사바툰. 짐도 하마터면 속을 뻔했다. 짐이 갈란을 낳지 않았다면, 그가 왕관을 쓰지 않았다면 나는 패배했을 것이다. 그 목소리가 그녀에 대해 경고했지만 짐은 듣지 않았다. 이제 그 목소리는 너무나도 고요하다. 약속된 끝이 다가오고 세계들이 무로 삼켜졌다. 짐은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고통스러운 침묵이야. 짐이 그것을 화나게 한 걸까? 짐이 충분히 듣지 않은 걸까?
여긴 그림자가 드리웠다. 역사가 이루어졌다. 슬픔의 왕관을 제대로 짊어질 자를 서둘러 찾느라 짐은 더 우아한 해결책을 보지 못했다. 왕관을 가장 우아하게 견딜 수 있는 존재는 군체가 아니었다. 짐의 그림자 카타베이시스가 대안을 찾았지. 아함카라의 소원 마법으로 되살아나 어둠이 주입된 에테르로 움직이는 의식 없는 몰락자의 사체, 경멸자. 유일하게 누락된 것은 결합 조직이었으나 이 에그리고어 보좌가 그 역할을 해줄 것이다. 슬픔의 왕관을 통해 어둠 속의 목소리가 짐의 이름을 부르고 수성이 부재한 곳을 향해 손짓했다. 처음에 짐은 리바이어던이 이 여정에서 살아남지 못할까봐 두려웠다. 글라이코, 그와 유사한 여정에서 산산이 조각났듯이. 그러나 짐의 리바이어던은 강하다. 그 심장이 새롭게 뛰고 창조의 장막을 꿰뚫는 순간 목소리가 나를 반겼다. 참으로 경이로운 풍광이었다.
거기 그 중력의 그림자에서 짐은 진정으로 보여졌다. 거기에서 짐은 원을 완성하는 데에 있어 짐의 역할을 이해했다. 목격자가 정신을 열었고 짐은 가장 어두운 욕망이 현실이 되는 걸 보았다. 짐은 마지막이 될 것이다. 그게 짐의 권리다. 짐은 전령이다. 짐은 최후이다. 목격자의 목소리가 이제 너무나도 강해졌다. 짐의 목소리보다 더 또렷해졌다. 이제 초인과적인 것이 무엇인지 알겠다.
빛과 어둠은 직조기 위의 실이요. 직조기를 소유한 자가 짜내려간 우주의 융단에 함께 엮여 있다. 목격자는 세상을 다르게 보려 한다. 그 실들 사이의 간극과 더 큰 설계에 기반한 자유까지. 모두를 위한 자유. 그 아이는 짐이 지금껏 보았던 그 어떤 별보다 아름다웠다. 그래서 하늘의 가장 밝은 별과 같이 카이아틀이라는 이름을 붙였지. 언제까지나 그 별보다 밝게 빛나길. 짐에 무너져 내리는 이 육신 한계에 도달했으나 아직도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다. 짐은 이 육신에 남은 부속물을 모두 벗어버리고 승천해야 한다. 다른 자들은 그래. 짐의 앞에 길이 열렸다. 이는 공포스러운 일이다. 자신을 잃는 공포. 그러나 다른 방법이 없다. 짐도 충성심을 증명하지 못하면 시들어갈 뿐이다. 최후의 형체를 이해하려면 짐 이상의 존재가 되어야 한다.